야우!
집콕놀이 티비!
여기에 이걸 넣고 물을 부어와?
어, 엄마 잠깐만.
물을 붓고 이걸 하는 거야?
어, 물을 일단 붓고 그걸 하는 거야.
물 가져와? 자, 물 담아왔어.
엄마 물 담았어.
얘 그냥 부어?
일단 붓고 섞어줘야 되는데.
엄만 새우 할래.
새우 그러면 나는 아기상어.
너희는? 얘, 니는?
펭귄은 어디 갔어?
펭귄! 파란 펭귄 할 거야?
그리고 얘도 하고 싶었어.
그래? 두 개 할 거야?
엄마 여기도.
눈?
눈 먼저 해야 돼.
자, 하은이 거 먼저 해보세요.
난 거꾸로 들고 있어. 이제 요거 다 떴다.
파우더 더 필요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 정도는 음, 완전 충분해.
충분해? 됐어?
떴어.
아하.
어, 내 거 왜 모두 다 크지?
이렇게?
응.
그럼 엄마 것도 새우를 넣어보겠습니다. 흔들.
흔들어도 돼요?
응고 파우더가 많이 필요한 거 아니야?
엄마 다섯 살짜리는 여기에 손 닿으면 안 된대.
아니지.
그래? 엄마가 해야 돼?
어.
<laughs> 좀 징그러운 것 같아.
아니. 그러게?
왜? 눈이 너무 컸나?
언니 나이만큼 있는, 있는 나이도
자, 이번엔 예니.
우와!
하면 된대.
Oh no.
와우, 와우, 와우. 난 이거 세 개 뽑아, 세 개.
세 개.
짠! 와, 핑크 이제 엄마. 왜 어이했어? 아, 난 핑크색.
근데
알록달록한 게 많네.
엄마, 나 여기 이렇게 가득 채우고 여기랑 요 줄문, 별이랑 요 줄무늬는 노란색으로 하고 싶었는데.
그랬구나.
난 이 세 가지.
좋아.
여기 남은 거는 다 써도 돼.
그래.
써도 돼.
오, 색깔 예쁜데?
예쁘다.
둘 다 예쁜데?
아니, 이거 좀. 저
음.
멀리 퍼져. 셜록. 셜록. 셜록.
아까 그 막대기 어딨어?
막대기?
응.
막대기. 어, 이거 왜 다시 놨어?
더 넣었어. 좀 더 빨리 되지 않을까 싶어서.
안 돼.
안 그래?
또 눈 감아서 볼게요.
난 아직 다 하지 않았어.
나도.
음, 얘는 빨강색 진짜 선명하게 예쁘다.
엄마 거 좀 부풀어 올랐다. 어, 근데 내 거 왠지 이쁘게 될 것 같아. 왜? 뒤집어 보면. 우와, 이쁘다.
오, 잘 나왔는데?
이쁘다. 내 것도 이쁘게 될 것 같아.
이제 얘니 거. 와, 엄마는 이걸 정말.
와.
어, no.
어. 엄마, 내가 아까 한 거 내가 해.
엄마, 내가
그러게 천천히 하지 못했어. 약간 엄마의
엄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이, 아, 그렇게 하면.
이게 아니야?
나 눈만 뜰 수 있게 됐다. 로봇같이 움직인 게 아니야.
와.
작은 거북이 귀엽다. 만지고 싶어졌어.
이거 해줘.
해줘.
근데 이게 아직 응고가 된 거 맞아?
엄마! 만지면 안 돼. 아야. 만지면은 여기에 있는 게 다 떼줘.
그냥 점점 부푸르는 거야?
어, 점점점 이렇게 새우등 다.
어! 새우가 조금 더 통통해졌다.
얘도 통통해졌어.
와우, 근데 이거 진짜 터질 것 같아. 말랑말랑.
누르면 터져. 물이 돼서
빨강 하트 진짜 예쁘겠다.
뒤집어 보면 뒤집은 거예요.
지금 한 거 뭐야? 아, 짠, 이거 보세요.
검은 애
거의.
와, 얘 되게 통통해졌다.
누구? 엄마 누르지 마!
누구?
안 눌렀게. 어, 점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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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단단해지면서 작아지는 거구나.
어. 귀여워. 우와.
음.
정말 귀엽다.
얜 꼬꼬닭이야?
엄마의 검은 꽃다? 아니야.
<laughs> 이거 되게 통통하게 잘 됐네.
귀엽다.
어, 점점, 점점 통통해지는구나.
완전. 나 이거 검, 검정만 해서 엄마 이거 뒤집어 봤잖아.
얘는 뭐야? 눈알이 뛰어나왔어?
헐. 헐. 이빠! 내 거북이.
얘는 뭐야? 왜 여기에 이러고 있어? 아리 거북이.
겨, 겨북이라고?
거북이.
겨북. 귀엽.
더 통통해졌어. 크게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점점 더 짱?
주황조. 초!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그릴 거야.
다 했어? 끝이야? 음, 물방울은 노란색이네. 들어갑니다.
엄마 진짜 예쁘지?
음.
자, 예은아 이거 갖고 놀래? 이거 가지지.